주님 말씀하셨죠. 그분이 우리 인생의 문이 되어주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기 위함이라고 했고 또 풍성한 꼴을 먹여주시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주시는 구원은 뭐고 꼴은 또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구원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구원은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내 인생의 무거운 짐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참 자유함이 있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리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꼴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제 이 점을 좀 더 짚어보려고 합니다. 꼴이라고 하는 말은 순수 우리말이죠. 꼴에는 이런 대체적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는 꼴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모양, 사람의 됨됨이를 표현할 때 이 말을 쓰죠. 그래서 우리 그런 말 사용하시죠. 너 그 꼴이 뭐냐? 꼴 좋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기 꼴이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가 하면 꼴이 갖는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건 먹이, 양식의 의미를 갖지요. 그래서 우리가 소 꼴을 베다, 또 꼴을 먹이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때 꼴은 이제 먹이, 양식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주님이 우리 인생의 문이 되어 주셔서 꼴을 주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이게 바로 이제 먹이, 양식에 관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영의 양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절 말씀을 풀어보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시고 우리 인생의 문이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그 삶을 풍성히 살아낼 수 있도록 영의 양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짚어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 꼴, 그 영의 양식, 그 생수, 생명의 떡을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는 거죠. 그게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인 성경에서 우리는 꼴을 얻는 거죠. 영의 양식을 얻습니다. 내 가란 목을 축여주는 생수를 얻고 허기진 영혼의 배를 채워주는 생명의 떡을 거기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성경은 바로 우리 이런 속살, 우리 내면 속 사람을 다루는 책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일상의 삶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그 성경을 붙들고 그 성경 말씀 속에서 구원의 길을 발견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내야 될지 꼴을 얻고 영의 양식을 취하고 내 가란 목을 축일 수 있는 생수, 영적으로 허기진 이 배를 채울 수 있는 생명의 떡을 얻을 수가 있다는 말이죠. 아니, 성경 말고 다른 어떤 곳에서 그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나요? 얻어보셨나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런가 하면 우리가 성경이 여전히 오늘도 우리의 꼴이 되어주고 영의 양식이 되는 또 하나의 이유를 짚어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성경을 주신 하나님은 결코 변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하나님이 아침 저녁으로 변하시는 분이라면 그분이 주신 이 책 성경은 결코 경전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건 하나의 고전에 지나지 않은 거죠. 그러나 그 하나님은 결코 변함이 없으시단 말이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라 거짓말 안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분은 결코 변개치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신 겁니다. 진실하신 겁니다. 공의로우신 겁니다. 사랑하시는 겁니다. 보십시오. 범죄한 아담과 하와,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셔서 가죽 옷을 입혀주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니까 그 추잡한 다윗도 품에 안아서 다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 다, 다윗을 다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은 변함없으시니까 주님을 배반하고 저주했던 그 베드로도 다시 회복시켜서 신실한 사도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들어주셨다는 거죠. 그 베드로를 다시 이렇게 세워서 신실한 사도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든 그 주님은 아무리 세월이 흐르고 환경이 바뀐다 할지라도 변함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있는 불순종, 다윗의 추잡함, 베드로의 배반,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도 변함없이 찾아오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에 부르셔서 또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꼴을 먹여주시잖아요.
영의 양식을 주시잖아요. 생수를, 생명의 떡으로 우리 인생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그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게 성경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 성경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찾아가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삶을 넉넉하게 살아낼 수 있는 꼴을 얻고 영의 양식을 얻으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